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돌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여기는 소주, 맥주 또 아닌 양주. 아, 농담이고요. <laughs> 예, 양주 옥정 신도시입니다. 네, 제 뒤에가 바로 대림 이편한 세상이고요. 방금 첫 콜 운행했습니다. 집 근처에서 콜이 떠가지고 자꾸 나왔고요. 제 뒤에가 양주 옥정 먹자인데요. 시간이 너무 일러서 저는 여기서 근처에 레이크우드 CC가 있거든요. 레이크우드 CC 근처에 또 뭐 고깃집, 장어집, 한우집 많이 있으니까 갈비집, 예, 많이 있으니까요. 그 근처에서 장거리 콜, 멀리 가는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현재 시간 3시 27분. 여기는 양주의 나리공원입니다. 나리공원. 네, 제가 올 때마다 여기서 대기를 하죠. 레이크우드 CC 근처고요. 아, 네, 조용합니다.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 와, 어두워졌습니다. 제가 3시 정도 돼가지고 왔었으니까 지금 7시 반이거든요. 지금 4시간이 지났습니다. 4시간이. 와, 이게 탈콜이 진짜 없네. 뭐 15,000원짜리 고양동 가는 게 30,000원짜리가 떴었는데 한참 떠있다 빠졌거든요. 좀 올려주면 잡으려고 했는데, 와, 진짜 탈콜이 없네. 이거 이러다가 진짜 <laughs> 8시 넘겠는데요. 와, 진짜 이거, 와, 너무하다. 차라리 의정부가 낫겠다. <laughs> 아, 오늘 어버이날이어가지고 방금 전화를 드렸었고, 아, 예, 돈을 벌어야죠 뭐. 어버이날이면 어버이날, 어린이날 어쩔 수 없죠. 저희는 돈을 벌어야죠. <laughs> 네, 현재 시간 9시 10분. 여기는 진접 금곡리 휴먼시아 24단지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가 주곡 중학교 바로 앞이네요. 네, 저는 여기서 진접역 쪽으로 가면서, 포기하면 안 되죠. 예, 지금 두 골 탔는데 <laughs> 와, 오늘 멘탈 나가기 쉽겠네요, 진짜. 네. 또 어버이날인데 콜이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참. 원래 많았었는데 낮콜이 많았거든요. 아, 주말에 많았나? 감이 <laughs> 떨어져가지고. 아무튼 저는 네, 현재 시간 10시 5분. 여기는 덕현 아파트입니다. 구리 토평동 덕현 아파트고요. 카카오 앱이 계속 오류가 일어나가지고 핸드폰을 다시 껐다 켰습니다. 저는 여기서 수택 동사무소 앞으로 가가지고 돌다리 쪽하고 토평동, 교문동 쪽에서 나오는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평동 구리타워 그 가족 캠핑장에서 외곽지죠. 예, 그 구리 톨게이트에서 호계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호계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늦은 감이 있는데 얼른 가서 복귀콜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현재 시간 11시 19분. 여기는 평촌 두산 위브입니다. 네, 호계동에 있는 평촌 두산 위브고요. 바로 앞에 바로 먹자가 있는데 썰렁하네요. 그 토평 IC 바로 옆에 있는 거라 제가 이 지도를 보고 갔었는데 예전에도 한번 갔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도 길이 없어가지고 한번 뺑 돌아서 갔었는데 길이 있었는데요. 도착지 딱 도착했는데 그 캠핑장 주변으로 울타리가 다 쳐져 있는 겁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뺑 돌아가야 되거든요. 만약에 거기 못 들어가면은. 그런데 울타리가 여기 보시면 이 아파트, 여기 아파트 울타리보다 높거든요. 가슴 높이였습니다. 그래서 이 휠을 들어서 던져 놓고 울타리를 넘어서 갔고요.
그 다음에 도착을 해서 거의 다 도착했는가 싶었는데 비포장도로가 나왔습니다. 완전 그 진흙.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휠 바퀴에 흙이 많이 묻어가지고 잠깐 털었습니다. 네. 저는 우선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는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이니까요. 네, 현재 시간 11시 59분. 여기는 수지구청 옆에 신정마을 1단지입니다. 네. 저는 수지구청으로 가서 그 지하철을 타고 갈지 아니면은 콜을 잡아볼지 생각해보고요. 콜이 없으면은 지하철 타고 신분당선을 타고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 네, 여기 신논현역에 도착해가지고요. 길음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엘리베이터를 꺼놔가지고 에스컬레이터 다 꺼놔서 계단으로 휠 들고 올라왔습니다. 휠 들고 울타리를 넘지 않나. 계단을 끝나지도 않았는데 왜 에스컬레이터를 다 끄는지 모르겠네요. 그 여행 캐리어 드는 일반인들도 여행 캐리어를 들고서 계단을 올라가는데 민원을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아무튼 길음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시 18분. 여기는 길음 뉴타운 래미안 8단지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미아사거리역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원래는 보문동 쪽, 좀 콜이 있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요. 저는 집 방향이 미아사거리 쪽이어가지고 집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혹시나 해서 만약 콜이 없으면은 휠 타고 가야 되니까요. 네. 네, 강북구청 쪽으로 라이딩해서 가는데 별내동 가는 게 떴는데요. 25,000원. 한 5,000원만 더 업해주면은 잡을까 생각했는데 한 5분 정도 제가 저기서 서 있었거든요. 안 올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별내동은 완전 집 방향이니까 그냥 잡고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샘역 근처고요. 전동휠 타고 한 7분 정도 걸리니까요. 네. 별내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2시 23분, 여기 별내동입니다. 네, 별내동 별가람역 앞이고요. 아, 방금 완전히 빡쳤습니다. 아, 너무 빡치는데요. 출발지 가서 전화드렸는데 전화도 안 받고 몇 번을 통화하다가 출발지가 또 바뀌었습니다. 근데 너무 정릉 풍림 아이원 너무 거리가 멀어가지고 단지로 바뀐 거는 차를 가지고 글리 갔다는 얘기죠. <laughs> 근데 너무 거리가 멀어서 휠이 없었으면은 아마 콜을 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와, 이게 이렇게 힘든 월요일은 진짜 오래간만이네요. 휠 탄데도 힘듭니다. 네. 아, 오늘 소주도 아니고 맥주도 아니고 양주에서 옥정 고읍에서 4시간 반을 죽어가지고 <laughs> 공원에서 그냥, 아, 너무 진짜 이거 회의감이 들 정도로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요. 그랬었는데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그런 마인드하고, 그 다음에 제가 돈을 안 벌면 저만 바라보는 우리 가족들 생각으로 일을 했습니다. 네, 좀 많이 못 벌었지만 그래도 내일이 있으니까요. 예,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